이기풍 목사님은 천팔백육십팔 년 십일월 이십일일 평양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재치 있고 슬기로워 주위 사람들로부터 신동으로 불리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사납고 성격이 급한 사람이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혈기가 왕성해지자 사나운 기운을 여지없이 발휘하기 시작하였고 박치기의 명수로서 이름을 날렸습니다. 또한 그는 돌팔매질을 잘하여 매년 대동강을 사이에 두고 벌어지는 석전석전에서 동편대장을 맡기도 하였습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이후 많은 선교사들이 우리나라로 들어왔고 평양에도 많은 선교사들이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위정척사 운동의 영향으로 사람들은 서양인을 경계했고 청년 이기풍 역시 그러하였습니다. 어느 날 이기풍은 집을 나서다가 코 큰 사람이 지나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분은 사무엘 마페 선교사였는데 이기풍은 그의 도도해 보이는 몸짓이 싫어서 친구들과 떼지어 몰려가 그의 집에 돌을 던졌습니다. 집안의 모든 것이 부서지는 소리가 났지만 돌을 다 던져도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한 달 뒤 장터를 거닐던 이기풍은 그 서양인이 무슨 책을 들고 서투른 조선말로 사람들에게 무엇인가 이야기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반사적으로 발밑에 있는 돌을 찾아서 있는 힘껏 날렸습니다. 에잇! 탁! 날아간 돌은 마페 선교사의 턱에 정통으로 맞았고 마페 선교사는 피를 흘리며 쓰러졌습니다. 이기풍은 쓰러진 그를 보고 양심의 가책을 느꼈지만 시치미를 떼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천팔백구십사 년에 청일전쟁이 일어나면서 이기풍은 평양성을 빠져나와 원산으로 갔습니다. 그는 먹고 살 궁리를 하며 힘없이 걸어가다가 스왈룬 스발렌 선교사를 보았습니다. 스왈룬 선교사를 보고 이기풍은 자신이 돌로 쳐서 피 흘리게 했던 마페 선교사를 떠올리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왜 죄 없는 사람을 돌로 쳤을까? 그 사람은 왜 돌을 맞았어도 반항을 하지 않았을까? 이기풍은 피 흘리며 쓰러진 마페 선교사가 자꾸 생각나서 너무 괴로웠고 언제라도 다시 만나면 꼭 사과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루는 마루에 누워 그 일을 생각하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방안이 환해지더니 머리에 가시관을 쓴 분이 나타났습니다. 그 분은 너무 환하게 빛나셔서 쳐다볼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기풍아, 기풍아, 왜 나를 핍박하느냐? 너는 나의 증인이 될 사람이다. 너무나 놀라서 깨어보니 꿈이었고 온 몸은 땀으로 흠뻑 젖어 있었습니다. 이기풍은 그 자리에 엎드렸습니다. 과거에 지은 수많은 죄가 자꾸만 머리에 맴돌면서 회개의 눈물이 한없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는 이렇게 예수님을 만났지만 그 분의 증인으로서 어떤 것을 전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 후 이기풍은 하나님의 은혜로 스왈룬 선교사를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스왈룬 선교사는 그의 체험을 듣더니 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주었습니다. 복음은 그를 감격시켰고 그의 내면에 뜨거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는 즉시 복음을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후부터 그의 삶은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핍박자의 삶에서 전도자의 삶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는 구원의 기쁨과 성령의 역사로 에너지가 흘러넘쳐서 피곤한 줄도 모르고 하루 종일 전도하였습니다. 이후 이기풍은 스왈룬 선교사의 조사 역할을 하며 스왈룬 선교사에게 한국어를 가르쳐주고 설교와 각종 행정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스왈룬 선교사가 함경도 지역에 대한 순회 선교를 시작하자 그는 천팔백구십팔 년부터 약 사 년간 성경을 판매하고 보급하는 매서인이 되어 함경도에서 성경을 보급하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보통 낮에는 성경을 보급하고 저녁에는 복음에 관심 갖는 사람들을 숙소에 모아 성경을 가르쳤습니다. 이기풍은 천구백삼 년에 신학교에 입학하여 오 년 후 목사 안수를 받고 초대 한국인 목사 칠 인 중에 한 명이 되었습니다. 그가 공부를 시작할 즈음 그는 마페 선교사의 소개를 받아 유남애라는 이름의 여인과 결혼하였습니다. 그녀는 십팔 세의 말라리아로 죽을 날을 기다리며 누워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 의사로부터 복음을 전해 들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이란 분이 자신에게도 찾아오셔서 병을 고쳐주시길 소원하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전혀 움직이지 못했기 때문에 가만히 누워서 하루 종일 기도만 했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그녀는 환하게 빛나는 분이 들어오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 자신도 알아차리지 못한 가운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조금도 움직이지 못하던 그녀가 그 분을 따라 엉금엉금 기어간 것입니다. 이틀 후 그녀는 병에서 고침을 받고 건강을 찾아 병상에서 일어났습니다. 그 뒤로 그녀는 매일 기도와 찬송을 쉬지 않고 주일 예배를 절대적으로 지켰는데 이에 대해 가족의 핍박이 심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가족의 모진 핍박을 피해 평양으로 도망하였고 마페 선교사 가정과 함께 살며 전도에 힘쓰다가 이기풍과 결혼하게 된 것입니다. 그녀는 결혼하지 않고 평생 전도인으로 살고자 했지만 믿음으로 결혼하였고 이기풍이 목사요 선교사로 살도록 기도와 사랑의 수고를 평생 감당하였습니다. 목사 안수 후 총회에서 이기풍 목사님을 제주도 선교사로 파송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기풍 목사님은 자신이 제주도 선교사로 결정된 뒤 마음이 힘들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당시 제주도는 탐라국으로 불리는 외국과 같은 땅이었고 말도 잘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흥선대원군의 천주교 박해 사건으로 제주도 사람들은 예수교를 굉장히 꺼려했습니다. 게다가 제주도 사람들은 집안에 있는 뱀을 숭배하는 풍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기풍 목사가 떠나기를 주저하자 유남의 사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가지 않으면 누가 그 불쌍한 영혼들을 구원하겠소? 이기풍 목사님은 유남의 사모 마페 선교사의 격려와 기도로 마음을 정하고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그 결과 천구백팔 년 이월 이기풍 목사님이 선교사로서 제주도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듣던 바와 같이 타지방 사람들에 대한 날카로운 눈초리들은 그의 가슴을 서늘하게 하였습니다. 이기풍 목사님은 먼저 한라산을 한 바퀴 돌기로 했지만 마땅히 쉴 곳도 없고 아무도 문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한 달 정도가 지나자 그는 몸이 점점 쇠약해졌고 배고픔에 바닷가로 향하다가 정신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해녀의 집에 있었습니다. 이기풍 목사님은 자신의 눈앞에 복음을 전할 사람이 있음으로 인해 너무나 기뻐하고 감사하였습니다.
그는 며칠 동안 그 해녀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고 결국 그녀는 복음을 영접하고 제주도의 첫 열매가 되었습니다. 그 뒤로 이기풍 목사님은 사람들을 만날 기회를 얻고자 일을 도와주러 다녔습니다. 농사꾼들 틈에 끼어 열심히 일을 하다가 낯이 익고 친해지면 그때 복음을 전했습니다. 한 번은 큰 홍수가 나서 사람들이 휩쓸려가자 물속으로 뛰어들어 다섯 명을 구하기도 했습니다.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이기풍 목사님의 열정, 제주도 사람들에 대한 사랑과 섬김은 닫혔던 마음들이 열리게 하였고 하나둘씩 복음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전도 초기에 그는 많은 고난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우상숭배 근절을 위해 구렁이 때려잡기 운동을 하다가 죽을 만큼 두들겨 맞기도 했습니다. 부임 초기에 제주도의 풍속과 선교 현황을 알리는 보고서를 평양에 보냈는데 그것이 한성신문에 실렸습니다. 이 일을 안 제주도 청년들이 제주도 사람을 야만인으로 취급했다며 이기풍 목사님의 목을 졸라 죽이려고 하기도 했습니다. 너무나 어려운 상황으로 인해 영육이 모두 약해진 이기풍 목사님이 평양으로 돌려보내줄 것을 요청하는 편지를 썼고 마페 선교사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이기풍 목사, 편지는 잘 받았소이다. 그런데 당신이 내 턱을 때린 흉터가 아직도 아물지 않고 있으니 이 흉터가 아물 때까지는 분투 노력하시오. 이 편지를 읽은 이기풍 목사님은 엎드려 대성통곡을 하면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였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 그는 성령 충만한 가운데 기쁨이 흘러넘쳤으며 다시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목숨을 걸고 영적 투쟁을 감당했습니다. 하루는 한 귀신 들린 자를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그는 쇠사슬로 묶어 놓아도 어느 틈에 풀고 도망가기가 일쑤요. 길 가는 사람 상투 끝에 은비녀도 감쪽같이 훔쳐내는 그야말로 도적 미치광이었습니다. 이기풍 목사님은 그 사람을 묶어 놓고 기도하였습니다. 다른 때 같으면 묶어 놓은 것을 풀고 달아났을 텐데 이상하게 그날은 힘없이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이유를 묻자 항상 자기 대장이 와서 도망가게 도와주는데 오늘은 천군천사가 긴 창을 들고 집을 빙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대장이 못 들어오고 있다고 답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기풍 목사 가족은 이 말을 듣고 식음을 전폐하고 합심하여 기도했습니다. 밤이 깊었을 때 그가 갑자기 거품을 물고 쓰러졌고 한참 만에 제정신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이기풍 목사님의 인도로 교회에 출석하기 시작했고 복음을 영접하여 후에 집사가 되었습니다. 하루는 쪽복음을 들고 전도를 하는데 관심을 갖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기풍 목사님은 그를 붙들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읽어내려 가면서 열심히 설명했습니다. 그가 그런 말은 생전 처음 들어본다는 표정으로 돌아가려 하자 이기풍 목사님은 자신의 집을 자세히 설명해주며 꼭 찾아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집으로 돌아갔지만 마음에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이 맴돌아 답답한 마음에 이기풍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이기풍 목사님은 그에게 예수님을 믿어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고 제사를 드리는 것은 우상을 섬기는 것이므로 제사를 드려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보시기 때문에 꼭 죄를 회개해야 한다며 기도하는 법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 사람은 수심이 가득한 얼굴로 돌아갔지만 마음에서 요동치는 성령의 요구하심을 거부할 수가 없어 다시 이기풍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이기풍 목사님은 그 사람의 머리에 손을 얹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의 몸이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곧 그는 걷잡을 수 없는 눈물로 통회자복하며 자기가 죄인임을 시인했습니다. 며칠 뒤 그가 제사를 드리지 않겠다고 공언하자 일가 친척들은 그를 멍석에 말아 도리깨로 내려쳤습니다. 죽을 것만 같은 고통 중에 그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는 죽지 않고 도망칠 수 있었습니다. 결국 그는 장로가 되어 평생을 전도에 힘쓰며 제주도 신자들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이기풍 목사님이 제주도에 많은 복음의 씨를 뿌린 결과 선교를 시작한 지 오 년 만에 제주도의 교인은 사백십 명, 예배당 세 개, 기도회 처소가 다섯 곳, 매주 모이는 성도가 삼백여 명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일 차 선교를 마칠 무렵 제주도 성안교회를 비롯해 금성, 삼양, 성읍, 조춘, 모슬포, 한림, 용수, 세화 등의 교회가 서게 되었습니다. 이기풍 목사님은 천구백십팔 년에 전남 광주 북문안교회의 초대 목사로 부임하였지만 제주도에서 셋째 아들을 잃은 슬픔이 가시기도 전에 두 살 된 넷째 아들을 하늘나라로 먼저 보내야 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성대가 상해서 말을 할 수 없게 되었고 심한 관절염과 한쪽 귀의 고막이 상하여 더 이상 목회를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기도하며 일 년간 치료와 간호를 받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어 천구백이십 년엔 총회 부회장을, 천구백이십일 년에는 조선예수교장로회 총회장을 역임하였습니다. 총회장 임기가 끝나자 전남 순천중앙교회의 초대 목사로 부임하여 목회하였고 사 년 후 고흥으로 가서 개척 역사를 섬기다가 다시 제주도 선교를 위해 떠났습니다. 이 차 제주도 선교에서 그는 기존의 교회를 굳건하게 함과 동시에 제주 유치원과 영흥학교를 설립하여 교육에도 힘썼습니다. 칠 년간의 제주도 이 차 선교 후 이기풍 목사님은 전남 지역을 순회하며 어려운 교회를 찾아가 믿음을 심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에게 정착이란 없었습니다. 그 후 큰 딸까지 잃게 되었지만 자신의 목숨이 붙어있는 한 복음이 필요한 곳에 새로운 교회를 세우며 말씀을 선포하는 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유남의 사모는 사랑을 실천하며 복음 전파에 동참하였습니다. 고흥군에 있을 때 그녀가 제일 반갑게 맞이하던 손님은 나병 환자들이었습니다. 그녀는 나병 환자들이 대문에 들어서기가 바쁘게 뜰로 뛰어나가 멍석을 펴고 한 사람 한 사람 손을 잡아 안게 하였습니다. 그녀는 그들의 옷을 만들어 입히고 밥과 된장국을 손수 차려서 먹이며 그들에게 축복과 위로의 기도를 해주었습니다. 천구백삼십사 년경부터 일제는 신사참배를 강요하였습니다. 천주교, 감리교에 이어 천구백삼십팔 년 구월에 장로교까지도 신사참배를 공식적으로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개인 혹은 소집단적으로 신사참배에 반대하는 움직임이 본격화되었는데 이기풍 목사님 역시 신사참배에 격렬하게 반대하였습니다.
그는 성도들에게 죽어도 절하지 말라며 순수한 신앙을 가질 것을 항상 강조했습니다. 결국 이기풍 목사님은 순천노회 목사들과 함께 경찰서에 수감되었습니다. 그는 순사들이 신사참배를 강요할 때마다 완강하고 명확하게 거부하였습니다. 나는 죽어도 일본 귀신한테 절할 수 없다. 너희가 지금 총을 쏘아 죽인다고 해도 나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절대로 섬기지 않겠다. 칠십 세 이상은 취조 및 고문이 법률로 금지되었지만 이기풍 목사님은 뼈와 가죽만 앙상하게 남을 때까지 심한 고문을 당했습니다. 초죽음 상태가 된 이기풍 목사님은 출감 조치가 결정되었음에도 나머지 목사들이 출감하기 전까지는 절대 나가지 않겠다고 소리쳤습니다. 결국 건강이 극도로 나빠진 이기풍 목사님은 여수 남면 우항리 섬의 목사관으로 옮겨졌고 마지막 성찬 예식을 거행하고 일주일 뒤 천구백사십이 년 유월 이십일에 그의 줄기찬 선교 인생을 마감하였습니다. 이기풍 목사님에게는 생명을 바쳐서라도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선교 정신이 있었습니다. 그는 어찌하든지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선교 열정으로 제주도를 비롯하여 한반도 구석구석을 누비며 교회를 세우고 전도했습니다. 그에 비해 저는 세상적인 성공을 추구하며 자기 행복을 누리는 것에 안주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너무나 부끄러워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를 어떻게 사용하시든 어디로 보내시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보내시는 것에 감사하며 복음을 위해 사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때 제 마음에 한 노래가 울려 퍼졌습니다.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엔 복음 들고 한 손엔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제게 이기풍 목사님과 같은 뜨거운 선교 열정, 선교 정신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한 손엔 복음을 들고 한 손엔 뜨거운 선교 열정을 가지고 주께서 보내시는 곳에서 영혼을 구원하는 역사에 사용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기풍 목사님의 선교에 열정과 사랑을 본받아 한라에서 백두까지, 백두에서 온 세상 동서남북 땅끝까지 오직 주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 복음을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여 전합시다. 샬롬 마라나타.